안녕하세요. 이재욱입니다. 이번 시간은 183페이지의 사용검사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용검사는 주택건설 절차가 완료되었을 때 사업계획 승인대로 주택건설 사업이 완료되었는지 확인하는 절차로서 지금까지 주택건설 사업을 진행했던 사업 주체가 사용검사권자에게 사용검사를 신청하게 됩니다. 사업체 신청받은 사용검사권자는 15일 이내 사용검사 실시하고 합격하면 해당 주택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며 불합격하면 재시공을 명령하게 됩니다. 건축법상 사용승인 절차는 7일 이내 이루어지게 되는데 건축법상의 사용승인 대상은 건물 한 동을 대상으로 하게 됩니다. 반면 주택법에 의한 사용검사 대상은 아파트 단지에 여러 건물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충분한 처리 기간인 15일을 요구하게 되고 잘못 공사되었다고 하면 재시공 명령하게 되는데 최근 세종시에서는 철근 집어넣지 않고 아파트 건설 공사가 완료된 적이 있습니다. 공사가 거의 완료된 상태에서 철근 집어넣지 않은 사실이 발견되어 재시공을 명령하게 되었는데 아마 세간에 이목이 집중되다 보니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튼튼한 아파트가 만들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아주 예전에 1970년대에는 서울의 와우 아파트라고 하는 아파트가 공사 이후 붕괴된 사건이 있습니다. 그 이후 서울 여의도의 시범 아파트가 공사 진행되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매주 현장을 순시하다 보니 공사용 자재를 돌리지 못해 아주 튼튼한 아파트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공동주택인 아파트에 대한 재건축 연한은 20년이었고 이후 법을 강화시켜 40년 경과된 때 재건축하도록 하는 것이 2015년도에 최무란 국회의원께서 기획재정부 장관 되시면서 재건축과 관련된 연한을 30년으로 조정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한국건축규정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건축규정에 따라 100% 건축자재를 활용하게 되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이라고 하면 그 수명이 75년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당시 재건축 연한이 20년이었기 때문에 100% 사용할 필요 없었겠죠. 그래서 공사용 자재를 빼돌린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통령이 그렇게 순시하다 보니 그 아파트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졌는데 지금 2017년에 해당 아파트에 대한 안전진단 실시하게 된다면 A등급 아니면 B등급이 나온다고 합니다. 만약 여의도에 40년 정도 된 아파트가 재건축 가능하다고 투자를 권고하게 되면 그것 사기입니다. 아마 한 30년은 더 지나야만 안전등급이 D등급이나 E등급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사용검사는 주택건설 사업이 완료되었을 때 설계 도면대로 공사가 이루어졌는지 확인하는 절차로서 안전성 등을 고려해서 사용 여부를 결정하는 절차가 됩니다. 통상 사용검사권자는 시군구청장인데 저 사용검사가 이루어지게 되면 시군구에서는 건축물 대장을 작성하고 비치 보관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주택법에서는 아직 관련된 내용들을 개정하지 않아 건축물 관리 대장이라 표현하고 있는데 현재 건축부에서는 건축물 관리 대장에서 건축물 대장으로 그 명칭을 바꾼 상태입니다. 대장 작성하고 비치 보관하는 자 누구입니까? 시군구청장이죠. 그래서 원칙적인 사용검사권자는 시군구청장이 되게 됩니다. 만약 시험거리가 된다고 하면 예외적인 사용검사권자인 국토교통부 장관에 관한 사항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여기 사용검사는 완공된 주택을 이용하는 절차입니다. 그래서 사용검사 받게 되면 완공된 주택을 사용할 수 있는데 저 주택건설 사업이 한겨울에 이루어지게 되면 아파트 단지에 필요한 조경 조치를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그런 경우라면 임시 사용 승인 가능하고 그 임시 사용 승인과 관련되어 대지 조성 사업이라면 구획별 임시 사용 승인 가능하며 주택건설 사업이라면 동별 임시 사용 승인이 가능하고 그 주택이 공동주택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세대별 임시 사용 승인을 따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검사마다 사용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예외적으로 임시 사용 승인받아 사용할 수 있는데 특별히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동별 임시 사용 승인과 세대별 임시 사용 승인이 동시에 가능한데 저 공동주택의 한 세대는 단독주택의 경우에는 한 동이죠. 그래서 단독주택의 경우에는 동별 임시 사용 승인만 가능하고 세대별 임시 사용 승인은 단독주택에 적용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임시 사용 승인과 관련된 취지 이해만 해놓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보실 것이 간선시설에 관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가끔 도로를 이용하다 보면 국도, 지방도를 이용하게 됩니다. 운행 중이던 도로를 달리하게 되면 간선 도로를 이용해서 다른 국도, 지방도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 간선도로는 도로와 도로를 연결하는 도로시설이죠. 그러면 사업체가 주택단지를 조성하게 되면 그 주택단지 안에는 건물 내부에 전기, 수도 등의 시설을 설치하고 이 전기 설비만 설치한다고 전기 공급되는 건 아니죠. 외부에 존재하는 전기 설비와 연결했을 때 전기가 제대로 공급되게 됩니다. 그러면 1번, 2번, 3번 중에 가장 먼저 설치되어 있는 것이 3번입니다. 이미 설치된 전기시설이라 해서 기간시설이라 표현하고 1, 2번 중에 먼저 설치되어 있는 것은 1번이죠. 기간시설입니다. 주택단지 안에 전기 등의 기간시설과 단지 외부에 같은 종류의 기간시설을 연결시키는 시설이 있다고 하면 얘를 간선시설이라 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택단지 안에 도로와 단지 외부 도로를 연결하는 진입도로가 존재한다면 그 진입도로는 바로 대표적인 간선시설에 해당된다는 점 살펴놓습니다. 저 간선시설은 주택건설 사업을 시행하는 사업 주체가 간선시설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파트를 분양하는 사업 주체는 아파트 입주자가 전기, 수도 등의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간선시설을 설치해야 됩니다. 우리가 시장에서 고등어 등을 사고자 한다고 하면 그 고등어에 소금 뿌려주지 않습니까? 그거 당연히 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간선시설도 마찬가지인 것으로 이해해 놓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간선시설은 주민이 입주한 이후 편리하게 전기, 수도 등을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검사일까지 설치하는 것을 특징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검사와 관련되어서는 이 정도를 함께 보시는 게 시험 범위가 되게 됩니다. 우선 사용검사와 관련된 절차 함께 살펴주시는데 183페이지입니다. 양가 1번 사용검사권자 및 대상 찾았습니다. 동그라미 1번입니다. 사업체는 사업계획 승인받아 시행하는 주택건설사업 또는 대지조성사업을 완료한 경우 주택 등에 대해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시, 군, 구청장에 사용검사 받아야 된다. 사용검사권자는 건축물 대장이 이후 작성되기 때문에 시, 군, 구청장이 사용검사권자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밑에서 세 번째 줄 가로속입니다. 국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사업체인 경우 국가주택공사 추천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을 말한다. 그래서 주택건설 사업을 국가 주택공사가 시행했다면 예외적인 사용검사권자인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사용검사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가는 국방부 장관 등을 말하고 이들이 군인 아파트를 건설하게 되면 그때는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사업계획 승인받으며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사용검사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국가주택공사를 제외한 자는 시군구청장에게 사용검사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장 넘기십니다. 양가로 2번 시공보증자의 사용검사 신청 찾았습니다. 이쪽과 관련되어서는 바로 디귿을 살펴놓습니다. 사용검사권자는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가 사용검사 받아야 하는 경우 입주 예정자로 구성된 대책회의 소집하고 그 내용 통보하고 건축공사 현장에 10일 이상 10일 동원해 놓습니다. 그 사실 공고하여야 한다. 이 경우 입주 예정자는 그 과반 동의로 10명 이내, 10명 이내 동원해 놓습니다. 입주 예정자로 구성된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를 구성하여야 한다. 통상 주택건설 사업을 완료하게 되면 사업 주체가 사용검사 신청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주택 공급 형태는 선분양 후 시공이죠. 그래서 저 사업체가 만약 파산하게 되면 많은 입주 예정자에게 재산상 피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택법에서는 시공보증자로부터 시공보증 받고 주택건설 사업을 시행하도록 하며 저 사업체가 부도 파산하게 되면 각종 신탁회사인 시공보증자가 잔여공사 완료하고 사용검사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시공보증자마저 부도 파산하게 되면 그때는 입주 예정자가 잔여공사 완료하고 사용검사 받을 수 있는데 저 입주 예정자가 만약 500세대 주택건설사업과 관련되었다면 500명이 되게 됩니다. 저 사용검사를 위한 서류 처리하게 되었을 때 도장 500개 찍으라고 하면 참 부담스럽죠. 그래서 저 입주 예정자가 사용검사 신청하는 경우라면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가 사용검사 받을 수 있는데 지금은 한참 주택건설 중이기 때문에 입주자 대표회의입니까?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입니까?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입니다. 만약 입주자 대표회의라 표현하게 되면 바로 틀립니다. 그리고 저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가 사용사 받는 경우라면 공사 현장에 10일 이상 공고하고 10명 이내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를 구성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하시면서 각종 공고와 관련되어서는 보통 30일을 자주 찾아봤습니다. 얘는 특이하게 10일 이상 공사 현장에 공고해야 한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헌법 개념, 이번 탄핵 사건과 관련되어 우리 보수라고 하는 개념을 많이 들어본 적 있습니다. 여기 보수와 관련되어서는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자본주의를 바탕으로 한 시장경제주의를 지지하는 것이 보수라고 합니다. 특히 이 시장경제와 관련되어서는 능력 있고 유능한 사람은 많은 돈을 가지고 능력 없으면 그냥 가난하게 살아라. 그러한 것이 보수와 관련된 시장경제주의더라고요. 그러면 좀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정책적 지원을 하고 지원금을 제공하는 것, 그것 좌파라고 하던데요. 좌파 진보라고 합니다. 저 지금까지 좌파라고 하면 공산당만 좌파인 줄 알았거든요. 우리 어느 정도 부의 평준화를 유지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에게 지원하는 것, 그거 괜찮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여튼 이런 것들이 보수와 관련된 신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자유민주주의를 채택하게 된다고 하면 아파트 단지에 입주자 대표회의를 구성하게 되었을 때 최소 구성원에 관한 사항들을 두고 많은 사람들이 입주자 대표회의에 구성이 되어 아파트 단지를 잘 이끌어나갈 수 있다고 하면 그게 자유민주주의거든요. 그런데 이처럼 사람 수를 제한하는 것 특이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두 가지 사안은 사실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라 아주 예외적인 상황인데 이러한 10일 이상 공고하고 10명 이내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 구성하여야 한다. 이러한 특이한 숫자 법에 반영하게 된다고 하면 그 근거를 좀 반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은 별다른 이유 없더라고요. 그래서 꼼꼼히 따져보게 되면 여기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가 9글자이기 때문에 그 다음 수인 10을 사용해서 10일 이상 공고하고 10명 이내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 구성하여야 한다. 아마 이런 규정을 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한 정책 결정과 관련되어 일반 국민의 의견 수렴하기 위해 뭔가 공고하게 된다면 14일 이상 공고하는 것이 행정절차법과 관련된 기본적인 사항인데 이쪽은 특이하게 10일 이상 공고하고 어떤 인원 이상으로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각종 기구를 만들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만큼 특이하게 10명 이내 입주 예정자로 구성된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를 구성하게 하면 이것은 좀 특이한 내용에 해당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 보게 되면 그 다음 수위 10 생각하셔서 10일 이상 10명 이내 그러한 사안들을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185페이지에 사용검사와 관련된 절차로서 동그라미 2번에는 15일 이내 처리한다. 많은 건물을 세웠기 때문에 꼼꼼히 결함 여부를 따지기 위해서는 충분한 시간 필요하죠. 그래서 건축법상 사용승인 처리기간은 7일이지만 주택법상 사용검사와 관련된 절차는 15일이라는 것 확인했습니다. 양가지 사업은 주택 등의 사용검사 이후 사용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다만 임시 사용승인받아 사용할 수 있는데 동그라미 1번 사용검사 후 주택 등의 사용, 두 번째 줄에 단서에 관한 사항을 함께 살펴놓습니다. 다만 다음 각호 구문에 따라 사용검사권자의 임시 사용 승인 받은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임시 사용 승인 받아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주택건설사업과 관련된 되어서는 동별, 대지 조성사업과 관련되어서는 구역별, 공사 완료된 때 임시 사용 승인 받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니은번과 관련되어 밑에서 두 번째 줄 보시면 임시 사용 승인 대상이 공동주택인 경우 공동택 동그라미 놓습니다. 세대별로, 세대별 동그라미 놓습니다. 임시 사용 승인 할 수 있다. 그래서 공동택과 관련되어서는 세대별 임시 사용 승인 가능하다는 점 확인해 놓습니다. 그리고 186페이지에 간선시설에 관한 사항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간선시설은 주택단지 안의 기반시설과 단지 외부의 기반시설을 연결하는 사이시설을 간선시설이라 표현합니다. 이러한 간선시설은 원래 사업자가 설치해야 되고 언제까지? 사용검사일까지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이 사업체가 아닌 주택법이 정하고 있는 설치 의무자가 간선시설을 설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쪽은 수익자 부담 원칙에 따른 사안으로서 우리가 교재 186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동그라미 1번입니다. 사업체가 단독택 100호, 공동택 100세대 이상, 리모델하는 경우는 늘어난 세대수를 기준한다. 그래서 순수하게 늘어난 세대수가 100세대 이상인 경우라면 그리고 16,500제곱미터 이상의 대지 조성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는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자가 각각 해당 간선시설을 설치하여야 한다. 1. 지방자치단체는 도로, 상하수시설을 설치하고 전기 등에 있어서는 공급사업자가, 국가는 우체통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잠깐 우리가 구분해 줄 게 있습니다. 여기 사업체가 간선시설을 설치하는 책임이 있지만 주택건설사업과 관련되어서는 100호, 100세대 이상의 주택건설사업 시행하거나 리모델링 사업과 관련되어 늘어나는 세대수가 100세대 이상인 때는 설치 의무자가 간선시설 설치하고 대지 조성 사업이라면 16,500제곱미터 이상의 대지 조성 사업을 시행하는 때 설치 의무자가 해당 간선시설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 산 너머 집을 하나씩 지으면서 이게 100호가 된다면 해당 주지마다 전기, 수도시설 설치해 줄 필요 있죠. 그리고 우편물이 발생하게 된다면 우편 배달부가 산 너머 100호, 100세대 주택에 우편물을 배달해야 됩니다. 많은 비용 부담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사업체가 특정한 장소에 100호, 100세대 이상의 주택건설 사업을 시행하게 되면 이러한 우편물 배달하는 것 편리하죠. 그래서 수익자 부담 원칙에 따라 저 100, 16,500 이러한 요건을 갖추게 되면 사업 주체가 아닌 설치 의무자가 해당 간선시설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단지에 볼 수 있는 우체통이라면 국가가 설치하도록 되어 있고 전기라고 하면 전기사업자가, 다만 도로시설과 상하수도 시설이라면 지방자치단체가 설치하는데 우리가 수도요금 지방자치단체 내는 것 아시죠? 그리고 이 도로시설과 관련되어서는 진입도로를 말하는데 그 진입도로는 국도입니까? 지방도입니까? 지방도의 성격 가시죠. 그래서 지자체가 도로 상하수시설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알고 있는 지방자치단체 중에는 부도, 파산 위험이 있는 지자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도로시설과 관련되어 도로폭이 만약 6m이고 그 도로 길이가 50m라고 하면 그 면적이 300제곱미터, 대충 100평 정도가 되게 됩니다. 최근 서울 시내는 주거지역과 관련된 토지 가격이 1,000만 원 넘는 곳이 허다합니다. 그러면 저 100평에 걸쳐 평당 토지 가격이 1,000만 원이라고 하면 도로 설치 비용만 10억이거든요. 이러한 도로 설치 비용을 지방자치단체에 무조건 부담시켜서는 저 지자체 파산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주택법에서는 두 가지 방법으로 지방자치단체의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보실 게 있습니다. 바로 168페이지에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서 찾으셨죠. 다만 도로 상하수도 시설로서 가로로 묶어놓습니다. 사업체가 주택건설사업계획 또는 대지조성사업계획에 포함하여 설치하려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앞서 우리 기부채납에 관한 시간을 앞서 시간에 함께 공부하셨습니다. 사업계획 승인권자는 주택건설사업과 직접 관련 없는 과도한 기반설의 기부채납 요구하여서는 아니 된다. 직접 관련되었다고 하면 기반 설치 요구할 수 있죠. 바로 도로 상하수시설이 대표적인 기반시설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사업체가 그러한 요구에 동의 승낙했다고 하면 사업체가 도로 상하수도 시설을 설치하는 것이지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설치할 필요 없습니다. 예전에 남대문 불태우신 일산 할아버지 이야기가 있는데요. 고양시에 아이라고 하는 건설업체에서 한 5,000세대 정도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를 만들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그분 땅이 사실 그 주택건설 예정지에 포함되었는데 이분이 알박기 요건을 갖추어 해당 고양시에서는 땅을 1억 정도에 구입하고자 했는데 이분이 거절하고 4억 정도 달라고 요구하셨습니다. 그래서 큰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단지가 네모 반듯하지 못하고 그 주변에 단독주택이 한두 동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매도 청구 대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렇게 남아있습니다. 사실 큰 아파트 단지라고 하면 주말에 집에서 고기 구워 먹느니 숯불 구이집에서 고기 구워 먹는 게 좀 더 맛있죠. 그래서 이런 단지 외곽의 단독주택은 그런 고깃집으로 바꾸어 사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가격 따지게 된다고 하면 아마 4억도 어느 정도 괜찮은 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 단지가 큰 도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그 진입도로를 주택건설사업과 관련된 사업계획 승인 조건으로 사업체가 만들 것을 요구했고, 이를 수용했다고 하면 이제 도로 위치에 대해서는 사업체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데 평상시에 눈밖에 나신 분 있죠. 그분 땅을 가로지르는 도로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를 강제 수용했는데 1억을 받게 되었을 때 보상금이 너무 작다고 서울에 있는 토지수용위원회 재결 신청한 적이 있습니다. 재결 결과 4억 요구하는 건 부당하다고 각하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연관관계는 모르지만 그날 서울 모 고궁의 화장실에 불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러한 주택건설사업과 관련되어 사업체에게 부담 지우게 해준다면 사업체가 직접 설치하는 것이죠. 지방자치단체가 설치하는 것 아닙니다. 예외 인정된다는 것 확인해 놓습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2번입니다. 간선시설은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사용무살까지 설치 완료해야 한다. 설치 시기에 관한 사항 확인해 놓습니다. 그리고 187페이지의 양가로 3번입니다. 중간에 설치 범위와 관련되어서는 보지 마십시오. 나중에 진짜 정할 게 없다고 하면 그때 한번 보시고요. 평상시에 보시는 것 아닙니다. 바로 양가로 3번 설치 비용. 간선시설 설치 비용은 설치 의무자가 부담한다. 이 경우 도로 상하수도 가로로 묶어놓습니다. 설치 비용은 그 비용 50% 범위에서 국가가 보조할 수 있다. 그러면 잠깐 이해하실 것이 있습니다. 여기 도로 상하수시설은 원칙적으로 누가 설치한다? 지방자치단체가. 사업계획 승인 조건으로 사업체가 도로시설 설치할 수 있는데 비용 보조는 영리 추구하는 사업체에게는 적용되지 않고 지방자치단체가 도로 상하수도 설치하게 되었을 때 그 설치 비용 50%를 국가가 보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리 목적으로 하는 등록사업자 등에게는 도로 설치와 관련된 비용 보조 없습니다. 그러면 이 지자체는 도로 설치와 관련되어 그 지방자치단체 재정이 열악해지는 것을 방지할 목적으로 국가 비용 보조 가능한데, 만약 시험에 저 도로 설치 비용 전부 또는 일부를 국가가 보조할 수 있다. 맞다 틀리다? 전부 또는 일부. 전부란 말 들어가면 안 되죠. 얼마까지만? 50%까지만 국가 보조 가능하다라는 점, 그 정도를 확인해 놓습니다. 그래서 간선시설과 관련되어 도로 상하수시설과 관련되어 지방자치단체 비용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특례 저 정도를 한번 살펴놓습니다. 그리고 한 장 넘기시면 간선시설 설치 비용 상환에 관한 사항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설치 비용 상환은 간선시설 설치 의무자가 사용금사일까지 설치하기 곤란하다면 사업체가 대신 설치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업자 대신 설치하더라도 설치 비용만큼은 돌려받아야 되죠. 그래서 저 사업체와 설치 의무자 사이에는 설치비 상환 계약을 체결하고 설치 비용을 돌려주도록 되어 있는데 동그라미 3번 확인만 해놓습니다. 상환 계약에서 정하는 설치비 상환 기간은 해당 사업의 사용검사일부터 3년 이내로 한다. 3년 동그라미만 해놓습니다. 그래서 관선시설과 관련된 내용 저렇게 한번 살펴놓습니다. 188페이지에 부대상에 관한 사항들을 우리가 각각 볼 수 있는데 이쪽은 우리 시험에 그렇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별표 3개 놓으시고 이쪽은 이렇게만 잠깐 이해하고 지나가십니다. 주택건설사업과 관련되어서는 주택건설사업을 시행할 수 있는 용지를 원활하게 확보한 때 쾌적한 주거환경에 주택건설사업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용지 확보에 관한 사항들을 우리 주택법에 마련하고 있고, 두 번째, 주택건설 자금, 주택건설 자금 조달에 관한 사항들을 우리 주택법에 다루게 되는데 매년 용지 확보에 관한 사항과 자금 조달에 관한 사항을 각각 하나씩 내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은 우리가 정리해 나가는 부분, 비록 확인하지 않는 지문이랄지라도 꼼꼼하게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부대사항과 관련되어서는 지금 이 시간에는 이 정도만 한번 봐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부대사항과 관련된 내용들을 꼼꼼하게 함께 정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